첫 번째 뉴스, 엔비디아가 최근 180억 달러 투자 계획을 밝힌 데 이어 오픈AI 지분 1000억 달러 매입도 추진하고 있어 현금 부자의 면모를 과시하고 있다고 CNBC가 보도했습니다. 챗GPT가 공개된 후 1년 10개월 만에 4.5배나 증가한 606억 달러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는데요. 세계 시가총액 1위 기업인 엔비디아는 향후 3년간 총 5,760억 달러에 달하는 현금을 창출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깐부 젠슨 황이 한국에 대한 투자도 더욱 늘릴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뉴스, 다우가 0.07% 하락했지만 S&P 500은 0.11%, 나스닥은 0.22% 상승했습니다. 미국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크게 줄어 금리 인하 기대가 다소 약해지면서 혼조세를 보인 것인데요. 하지만 엔비디아 2.1%, 메타 3.4%, 테슬라 1.7% 등 기술주들이 상승하며 시장을 떠받쳤습니다.
코스피의 경우 JP모건에 이어 맥쿼리도 내년 6,000선에 도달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세 번째 뉴스, 무려 3,370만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쿠팡을 탈퇴하려면 무려 6단계나 거쳐야 하는 것으로 드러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집단 소송 준비를 위해 개설된 카페만 30개가 넘고 회원수는 50만 명을 넘어섰는데요. 국내에선 아직 시행되지 않고 있는 징벌적 손해배상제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쿠팡을 주요 판로로 이용한 소상공인들에 대한 피해는 누가 보상해줄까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